자, 대진표 작성하기. 이거 센수학인데, 어, 씨름대회에 참가한 여섯 명이 오른쪽 그림과 같이 토너먼트 방식으로 시합을 할 때 대진표를 작성하는 방법의 수를 구하라 이랬는데 두 가지로 할 거야. 하나는 어, 분할 분배. 분할 분배로 대진표 작성을 할 거고, 또 하나는 순열을 이용을 해서 순열. 자, 분할 분배는 이 여섯 명 중에 일단 첫 게임을 생각을 하는데, 얘, 얘는 첫 게임을 안 하지? 얘는 부전승으로 올라가고, 이 두 사람은 여기, 여기 두 사람은 첫 게임을 하고, 그 다음 이 첫 게임에서 승자랑 이 사람하고 붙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도 첫 게임을 하는 거지. 이 사람은 부전승으로 올라가. 그러니까 여기 모둠을 A라고 할게, 여기 모둠을 B라고 할게, 여기 모둠을 C라고 할게, 여기 모둠을 D라고 할게. 어. 자, 봐라. 우리가 여섯 사람 중에 한 명을 한 조로 만들어야 돼. 일단 한 명이 한 조가 되는 거야. 여기는 두 명이 한 조가 되고, 두 명이 한 조가 되고, 여기는 한 명이 한 조가 되는 거야. 그래서 한 명, 두 명, 두 명, 한 명 이렇게 분할을 하는 거야. 그러면 여섯 명 중에 한 명을 뽑아가지고 한 개의 조 만들고, 음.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명 남았지. 다섯 명 중에 두 명을 뽑아가지고 또 한 조를 또 만드는 거야. 또 이제 세 명 남았지. 세 명 중에 두 명을 뽑아서 또 한 조를 만들고, 그 다음 나머지 한 명은 자동으로 한 조가 만들어지겠지. 혼자 남았으니까. 그래서 얘를 분할을 어떻게 한 거냐. 지금 여섯 명을 한 명, 두 명, 두 명, 한 명으로 나눈 거야. 그러니까 한 명, 한 명 똑같으니까 얘를 이 팩토리얼로 나눠야겠지. 또 여기가 두 명, 두 명 똑같으니까 또 이 팩토리얼로 또 나눠야 돼. 그러니까 얘를 이 팩토리얼로 나누고 또 이 팩토리얼로 또 나눠야 돼. 여기까지 분할이야, 분할. 이제 분배를 하는데, 자, 이제 A조가 이제 여기에는 이제 한 명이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에서 뽑힌 사람과 마지막에 혼자 남은 사람 있지. 어, 여기에서 한 명 뽑힌 사람과 여기에서 한 명 남은 사람, 이 두 사람이 여기에서 경기를 할 수가 있는 거야. 그렇지. 그리고 여기에서 뽑힌 두 명 있지. 여기에서 뽑힌 두 명, 여기에서 뽑힌 두 명 이렇게 있는데, 자, 이 사람이, 이 사람이 A였다면 이, 이 두 팀이 B에서 자리할 수도 있고, 여기 두 팀이 B에서 자리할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얘가 첫 번째 경기 말고 두 번째 경기에서, 두 번째 경기에서 얘랑 얘 승자랑 이 두, 이 두 명의 승자랑 두 명에서 경기를 했을 때 승자랑 붙을 수도 있고, 이 두 명의 승자랑 얘가 붙을 수도 있는 거지.
이해감? 자, 이걸 이렇게 해볼게. 여기를 A, B, C, D라고 안 해보고 얘를 A조, 얘를 B조, 얘를 C조, 얘를 D조 이렇게 해볼게. 이렇게 해서 자, 대진표를 짜볼게. 그러면 A가, A가 B 승자랑 붙는 대진표, A가 B 승자랑 이렇게 붙어. 그러면 이쪽은, 이쪽은 여기는 두 팀이 있어야 되고 여기는 한 팀만 있으니까 D가 한 팀만 있지 지금. 그러니까 여기는 D가 자리가 바로 정해지고 여기는 C가 바로 정해지겠지. 이런 대진표가 작성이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A랑, A랑 누구 승자랑 C의 승자랑 경기를 하는 대진표가 있겠잖아. 그러면 이렇게 A랑 C랑 여기 두 팀이 정해져 버리면, 두 조가 정해져 버리면 여기도 자동으로 정해져 버리잖아. 여긴 누구밖에 못 와? D밖에 못 와. 여기는, 여기는 B가 오는 거지. 이거 말고 지금 이렇게 이제 대진표가 짜여지는 건데, 이거 말고 다른 것들은 다 중복된다. 음. A가 여기에서 시작 안 하고 이쪽에서 시작하는 경우 있겠지. 어, 여기하고 여기가 한 명 시작하는 어, 자리잖아. 그러니까 만약에 A가 여기에서 시작한다. 그러면 여기에서 경기할 수 있는 사람은 B나 C밖에 없어. 여기서 만약에 B가 시작을 한다. 그러면 여기는 C가 돼야 되고 여기는 D가 돼야 되지. 이 대진표는 누구랑 똑같니? A, B랑 경기하고. 그러니까 A는 한 명이 있는 조고 B는 두 명이 있는 조야. 어, 그러니까 여기 A가 B 승자랑 경기하는 거하고 A가 B 승자랑 경기하는 거하고 이 대진표는 이 대진표하고 똑같은 거 아니니? 그러니까 대진표는 딱 두 가지로만 대진표가 작성이 될 수가 있다. 그래서 여기에다 곱하기 이만 하면 돼. 이게 대진표, 어, 대진표 짜여지는 경우의 수. 얘가 분배야. 이렇게 이거 계산하면 돼. 자, 계산해 볼게. 계산이 여기가 육이고 육 곱하기 여기는 뭐야? 오 씨 이, 십이지. 십 곱하기 여기는 삼 씨 이, 삼이지. 삼 곱하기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곱하기 이니까 여기 여기 약분을 해버리면 이분의 일 이렇게 되고 여기가 삼 이렇게 돼서 삼, 삼은 구, 구십 이렇게 되네. 구십. 됐지? 이제 내가 순열로 해볼게. 순열. 잘 한번 생각을 해보자. 봐봐. 이 여섯 명을, 여섯 명을 일렬로 세울 거야. 일렬로 세우면 몇 가지지? 육 팩토리얼이지. 육 팩토리얼. 그렇지. 그런데 일렬로 세웠어. 봐봐. 여기 얘, 얘를 기준으로, 얘를 기준으로 보면 얘랑 얘랑은 대칭이니? 그러니까 이 두 사람들을 자리 바꾸면 같은 대진표 나오는 거지. 자, 여기 대칭이다. 얘는 대칭이니? 이 두 사람 자리 바꾸면 또 같은 대진표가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이, 이 두 사람 자리 바꾸는 경우 두 가지씩 같은 대진표가 작성이 되고, 이 두 사람 자리 바꾸면 또 같은 대진표가 작성이 되고, 그러니까 곱하기 이로 또 나눠줘야 돼. 음, 여기는 여기는 이쪽하고 이쪽하고 대칭이니? 대칭 아니지? 대칭 아니야. 얘는 둘, 얘는 하나 이렇게 있잖아. 여기도 대칭 아니지? 자, 여기는 대칭이니? 이쪽 왼쪽 오른쪽이 대칭이니? 대칭이지. 그러니까 얘도 대칭이니까 이 셋하고 이 셋을 자리 바꾸면 또 똑같은 대진표 나타나니까 나누기 이. 이렇게. 그러면 얘는 칠백이십이란 말이야. 칠백이십 나누기 팔 하면 뭐야? 구십 이렇게 되지. 얘랑 얘랑은 어때? 같지? 자, 그 다음 문제. 줄넘기 대회에 참가한 여섯 개의 학급이 오른쪽 그림과 같은 토너먼트 방식으로 시합을 할 때 대진표 작성하는 방법. 자, 첫 번째 분할 분배로 할 거야. 분할 분배. 자, 처음에 여기 두, 두 명을 뽑아야 되고 여기에 또 두 명을 뽑아야 되고 두 학급을 뽑아야 돼. 두 팀. 여기에 또 두 팀을 뽑아야 돼. 그러니까 A조, B조, C조 이렇게 뽑는데 두 팀, 두 팀, 두 팀이야. 그러니까 육 씨 이 곱하기 사 씨 이 곱하기 나머지 두 명은 자동으로 정해지지. 처음에 뽑은 두 명을 A조, 두 번째 뽑은 두 명을 B조, 남아있는 두 팀을 C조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이, 이, 이로 뽑았으니까 삼 팩토리얼 분의 일을 해줘야겠지. 여기까지 분할, 분할을 했어. 분할. 분할. 그 다음에 이제 자, 분배를 한다. 여기에 A, B, C에서 B에서 승자와 C에서 승자가 A에서 승자랑 결승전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A에서 승자는 바로 결승전으로 올라가지. 그러니까 여기에, 여기에 자리할 조만 정하면 돼. 여기에 자리할 수 있는 팀이 A조. A조에 두 팀 있잖아. 여기에 자리에서 경기할 수 있고 또 B조가 여기 경기, 자리에서 경기할 수 있지. 그럼 B조가 여기 자리에서 경기를 하면 A하고 C가 먼저 A 승자랑 C 승자랑 A 승자와 C 승자에 어, 겨뤄가지고 B에서의 승자가 결승전에서 붙는 거지. 이런 거하고 또 뭐 있어? C, C가 이제 C 승자가 바로 결승전으로 올라가는 거야. A 승자와 B 승자 어, 겨뤄가지고 이긴 사람이 결승전 올라가는 거고. 그러니까 대진표 작성은 이렇게 세 가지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곱하기 삼 이렇게 됐니? 자, 계산을 해보면 이 계산이 여기가 여기가 뭐니? 십오? 어, 삼십 나누기 이니까 십오. 여기는 육? 육이겠지. 그 다음에 얘가 육이네. 육분의 일 곱하기 삼, 육, 육. 그래서 사십오 이렇게 나온다. 분할 분배를 이용했어. 자, 두 번째는 어, 순열 이용할 거야. 순열. 순열 이용해봐.
자, 식 한번 불러보자. 봐라. 여섯 팀이잖아. 육 팩토리얼. 육 팩토리얼 나누기. 자, 어, 대칭, 대칭인 점만 찍어보게. 얘 대칭, 얘 대칭, 얘 대칭, 얘 대칭, 얘 대칭이 아니지? 그러니까 이로 나누고, 이로 나누고, 이로 나누고, 이로 나누고, 이로 네 번 나눠야 되잖아. 그러면 얘가 칠백이십에 얘가 십육이 되겠다. 그렇지? 어, 그러면 얘는 약분을 하면 사십오겠네. 됐니? 어, 여기 사십오, 여기 사십오. 똑같이 결과가. 다음 문제. 자, 아홉 개의 팀이 다음 그림과 같은 토너먼트 방식으로 시합을 할 때 대진표 작성하는 방법의 수를 구하라. 자, 첫 번째, 어, 분할, 분배로 해볼게. 그러면 여기에서는 A조, A조 한 명 있어. 어, 한 팀, 그 다음 B조, B조에 두 팀, C조에도 두 팀, D조에 두 팀, 그 다음에 E조에 두 팀 이렇게 있어. 그러니까 이 아홉 명을, 아홉 팀을 한 팀, 두 팀, 두 팀, 두 팀, 두 팀으로 분할을 해야 돼. 그러면 아홉 개 중에 한 팀 뽑아서 A조 만들고, 그 다음에 여덟 명, 여덟 팀 중에 두 팀 뽑아서 B조 만들고, 여, 여섯 팀 중에 두 팀 뽑아서 어, C조 만들고, 네 팀 중에 두 팀 뽑아서 D조 만들고, 나머지는 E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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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네 개가 같지? 그러니까 사 팩토리얼 분의 일 해주고, 여기까지 이제 분할을 한 거야. 자, 분배를 해볼게. 분배는 우리 이 대진표 수만 구하면 되는데, 여기 있는 A조는 무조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할 수밖에 없지. 그렇지? 그러면 여기에서 A랑 누구랑 A 옆에 누가 있느냐에 따라서 다 다른 대진표가 되겠지. 그러니까 B, C, D, E 중에 네 개 중에 하나가 여기에 자리할 수 있어. 그러면 A랑 음, 여기 B 혹은 C, D, E 네 팀 중에 하나가 여기에 자리를 할 수 있고, 그럼 다 다른 대진표가 되니까. 그 다음에 또 여기에 누가 오느냐에 따라서 얘는 독특하잖아. 그지? 얘는 이쪽 승자랑 준결승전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아까 네 팀 중에 한 팀 올 수 있는 거고, 여기는 여기에 한 팀 갔잖아. 한 조가 갔잖아. 나머지 세 조 중에 한 조가 여기 오는 거야. 그럼 나머지 두 조는 여기 여기에 있든 여기에 여기에 있든 도, 바꾸어도 같잖아. 어, 그러니까 자리는 어디에 있든 상관없어. 경우의 수가 음, 안 생긴다. 자, 자리만 정하면 되는 거야. 남은 두 팀이, 두 조가. 그래서 이 분할, 분배가 이제 어떻게 되냐면, 자, A는 경우의 수가 없지. 무조건 여기에서 자리하고 있어야 되고, B, C, D, E 중 한 팀이 여기, 남은 또 한 팀은 여기, 남은 두 팀은 자동으로 여기 자리 정하면 돼.
예. 그러니까 사 곱하기 삼이야. 어, 분배가. 대진표 작성수가. 이게 잘 안 되면 이걸 다 써봐야 돼. 봐봐. A 한 명 있는 조, A가 혼자 시작하고 B, B랑 이렇게 붙고, 그 다음에 C랑 이렇게 붙고, 그 다음에 D, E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붙는 거야. 그렇지? 그러면 여기 D, E가 자리 바꿔도 똑같은 대진표잖아. 이렇게 이렇게 이런 것들을 아, 하나하나씩 그려보면서 아, 왜 열두 가지인지 알겠다. 이렇게 돼야 돼. 왜냐면 여기에 A가 있을 때 여기에 B로 시작하는 거, B로 시작하는 거 몇 개? 여기가 C가 오는 경우, D가 오는 경우, E가 오는 경우. 그래서 여기가 B로 시작할 때 여기가 C가 오는 경우, D가 오는 경우, E가 오는 경우. 이렇게 수형도를 그려봐도 좋아. 그 다음에 여기 B, C가 정해지면 이쪽은, 이쪽 두 개는 자동으로 남은 두 개 정해져 버려. D, E 이렇게. D, E. 여기는, 여기는 뭐, 뭐야, C, E, C, E 이렇게 자동으로 정해져 버리고, 여기는 C, D 이렇게 정해져 버리지. 그러니까 여기가 B가 오면 이렇게 세 가지. 여기에 어, C가 올 때도 얘 C가 자리할 때도 세 가지. 여기에 D가 자리할 때도 세 가지. 여기에 E가 자리할 때도 세 가지. 이렇게 돼. 그러니까 이 자리를 할 수 있는 게 네 가지고, 한 자리가 여기 정해졌다. 얘가 누군가로 정해졌다. 그러면 이 자리 정하는 경우의 수가 이렇게 세 가지가 되는 거야. 세 가지. 여기, 여기, 여기가 정해지면 나머지 두 개는 자동으로 정해지니까 한 가지씩, 한 가지씩, 한 가지씩 나오는 거지. 이게 잘 이해 안 가면 이 대진표를 직접 그려봐야 돼. 이렇게 수형도로 그려봐도 좋고. 어, 그래가지고 여기가 이제, 음, 분배야. 대진표 작성하는 방법. 그래서 이제 이거 계산만 하면 되는데, 어, 계산이 여기는 구, 여기가 뭐지? 이십팔? 이십팔 곱하기 여기는 십오, 여기는 육, 여기는 이십사분의 일 곱하기 어, 삼, 사, 삼, 십이 이렇게 여기가 이 이렇게 되고 여기가 삼 이렇게 되겠다. 그러면 여기는 사십오, 만 천삼백사십. 음. 이 결과가 만 천삼백사십 이렇게 나온다. 자, 이번에는 어, 두 번째 방법 순열로 풀어볼게. 순열. 자, 순열. 시간 한번 불러봐. 어, 아홉 팀이 있으니까 구 팩토리얼 하고, 자, 대칭 점, 대칭점만 한번 찍어볼게. 대칭점 하나, 둘, 셋, 넷, 다섯. 더 이상 없지. 다섯 개야. 그러니까 삼십이로 나눠주면 돼. 삼십이.
삼십이. 자, 이렇게 얘를 계산을 해보면, 얘를 계산해보면 이와 같은 값이 나와. 만 천삼백사십. 이렇게. 이 방법이 훨씬 쉽지. 이 방법 잘 기억을 해서 많이 써먹어야 돼. 음. 뒤에 대진표 있나?